To lots of good things happening in the next few mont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한잔하는 엠제이입니다. 아, 오늘도 역시 아주 날씨 좋은 일요일입니다. 아주 어, 이 바깥에 진짜 요즘 같으면 공기도 맑고 진짜 밖에 다니기 참 좋은데 코로나가 또 만만치 않아가지고 집에서 이렇게 남산을 바라보며 혼자 한잔 했습니다. 잊지 않으셨죠? 시월 사일 랜선 시음에 제가 곧 링크 달겠습니다. 뭐 많이 안 오셔도 상관없지만 많이 오시면 좋겠죠. 네, 구독자도 좀 늘고. 이거를 제가 댓글로 남겨놓는 방법밖에 없다는 걸 얼마 전에 깨달았어요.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댓글을 시월 사일날 꼭 확인해 주시고, 지금 이 영상 댓글입니다. 제가 고정 핀으로 고정해 놓을 테니까 뭐 한 분 오셔도 뭐 짠하면서 <laughs> 마시면 되는 거고, 네. 이래저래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일요일 오후 세 시에 시간 좀 비워놓으시고, 어차피 연휴의 마지막이잖아요. 다 집에 계실 거 아닌가요? 뭐 외국 가는 것도 아니고 우리 못 가잖아요. 뭐 어디 여행도 많이 못 가고 하니까 일요일 오후 세 시에 저랑 같이 한잔 하시죠. 오늘 드디어 여러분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바로 글렌알라키, 지난 제가 긴급 편성했던 남대문에서 구매를 해오신 분들도 계실 거고, 뭐 그 사이에 다른 곳에서도 좀 구매를 하실 수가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다양한 곳들에서 구매를 하신 분들 중에서는 좀 관심 있게 보실 포인트가 몇 가지 있습니다. 글렌알라키 위스키 증류소 치고는 굉장히 어린 축에 속하는 그런 위스키입니다. 구십구 년생 되나? 그런 건 아니고 위스키 치고는 어린 회사입니다. 최초의 위스키는 뭐 천칠백 년대, 천육백 년대 뭐 계속 말이 많습니다. 보통은 이제 증류소들이 설립된 게 천팔백 년대, 글렌알라키는 무려 천구백육십칠 년, 비교적 최근이죠. 그 이유가 천구백 년대 초반에 굉장히 큰 위스키 붐이 한번 일었고, 그렇게 해서 굉장히 많은 위스키 브랜드들이 생겨났고 증류소들이 설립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천구백육십 년대 들어서면서 세계적인 정세가 좀 안정을 찾아갈 때, 사실 우리도 어떻게 보면 전후 시대죠. 전쟁이 끝났을 때인데 그 시기에 굉장히 많은 증류소들이 스페이사이드니 뭐 하일랜드니 굉장히 여러 곳에 많이 생겨났던 위스키 회사 중에 하나입니다. 당시 주라 위스키라든가 다른 위스키 증류소를 만들었던 윌리엄 델메 에반스가 여기 글렌알라키 증류소를 설계를 해서 이제 건축을 했는데, 그 당시에만 해도 신생회사라고 해서 다 어, 우린 싱글 몰트를 만들 거야 이런 건 아니었고, 맥킨리라는 위스키의 원액을 공급하기 위한 그런 회사였습니다. 그냥 뭐 건물 예쁘고 생산량도 좀 더 효율적이고 원액을 어차피 공급을 하면 되기 때문에 그런 자기네만의 어떤 철학이 있다거나 그렇기보다는 좀 더 효율적인 생산에 중점을 두었던 그런 증류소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뭐 이름 자체도 그렇게 알려지지 않았고, 사실 글렌알라키, 우리 글렌은 많이 배웠죠. 이제 알라키는 rocks, 어, 바위 뭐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Valley of Rocks라는 뜻이죠. 그렇게 알려지지 않은 채로 계속해서 원액을 공급하면서 회사가 운영이 되고 있었는데 그게 여의치가 않았나 봐요. 천구백팔십오 년에 증류소가 한번 문을 닫습니다. 생산이 중단이 됐다가 이후에 천구백팔십구 년에 페르노리카, 사실 뭐 굉장히 큰 회사인데 시바스 브라더스라든가 뭐 로얄살루트, 발렌타인이라든가 이런 유명한 위스키 회사들도 많이 가지고 있고 뭐 보드카 회사, 아무튼 세계적인 술 회사인 거죠. 거기에 인수가 됩니다. 그렇게 해서 역시나 시바스 브라더스의 위스키들 원액의 생산을 담당하는 그런 증류소 중에 하나였어요. 그러니까 글렌 알라키라는 이름의 위스키는 없었다고 보시면 무려 열여섯 개나 되는 큰 창고를 가지고 있는 제법 생산량이 많은 위스키 회사 중에 하나였지만 정작 글렌알라키라는 이름의 위스키는 출시가 되기가 어려웠습니다. 이천오 년에 글렌알라키 증류소를 방문했을 때 visitor center를 방문한 사람들에게 판매를 하기 위해서 십오 년 씨에스를 판매를 했던 적이 있다고 하는데 저도 뭐 구경도 못 해봤습니다. 그럴 정도로 생산됐던 것들이 다 재료로만 소진되는 그런 위스키 증류소 중에 하나였거든요. 계속 그렇게 운영이 됩니다. 최근까지도. 근데 여기서 제가 지난 글렌알라키 편에서 말씀드렸던 전설의 living legend, 다 갖다 붙인다. 살아있는 전설이죠. 빌리 워커 선생님이 등장을 합니다. 이분은 워낙에 오랫동안 대단한 증류사이자 distiller이자 blend master이자 대단한 사업가이기도 합니다. 저는 이게 참 놀랍다고 생각하는데 이분이 단순히 자기 위스키를 뭐 만드는 어떤 실력이라든가 장인정신 이런 것만 가지고 자신의 일을 끌어간 게 아니라 이게 내가 생각하는 방향에 맞도록 어떤 위스키 회사를 가지고 성장을 보여주는 그런 놀라운 업적들을 많이 쌓고 있는데요. 지금도 이분이 계속 페르노리카와 일을 하고 다양한 위스키 회사하고도 master blender로서 계속 성장을 합니다. 그러다가 자기가 스스로 직접 회사를 운영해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이천삼 년에 벤리악, 저희가 나중에 한번 다루겠지만 아주 맛있는 위스키입니다. 네. 그리고 이천팔 년에 글렌드로낙을 인수를 합니다. 여러 번 등장했던 위스키 중에 하나죠. 쉐리 몬스터. 이 회사들을 인수를 해서 단순히 자기가 돈을 좀 벌고 뭐 이런 정도가 아니라 급격하게 성장을 시킵니다. 거기에 추가로 글렌글라소라는 위스키 회사까지 인수를 하는데 스코틀랜드 사람으로서 이 자부심을 가지고 그 어떤 다른 큰 회사에 어, 좌우되지 않고 내 스스로 우리만의 맛을 찾아가겠다, 사람들에게 널리 알리겠다, 그런 어떤 정체성을 계속 보여줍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회사를 그렇게 길게 뭐 가져가면서 뭐 욕심을 부리지도 않습니다. 이 회사들이 자기네 철학을 이미 캐릭터를 입혔다. 그리고 엄청나게 성장이 됐잖아요. 십삼 년, 십사 년 만에 이천십육 년에 바로 매각을 해요.
참으로 시의적절하다.
미국의 거대 잭 다니엘스로 대표되는 미국의 브라운 포먼이라는 회사에다가 무려 이억 팔천오백만 파운드, 우리 돈으로 치면 지금 환율로 사천이백억 정도? 어마어마하죠. 이 큰 금액에 이 세 개 회사를 매각을 합니다. 성장을 시킨 것도 놀랍지만 다시 또 대자본에 또 넘겨가지고 그 캐릭터를 계속 유지할 수 있도록 만드는 그런 수완이라든가 그 사람의 어떤 생각들 이런 것들을 사람들이 놀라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 이제 이 나이쯤 되면 연세도 좀 있으시고 이 정도 성공을 거뒀으면 그만두겠구나, 아 위스키 업계에서 떠나겠구나, 많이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웬걸 이 년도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바로 글렌알라키를 인수했다는 소식을 전합니다. 이 페르노리카라는 회사 소속이었는데 그동안 페르노리카와 좋은 관계를 맺고 있던 빌리 워커 할아버지는 진짜 할아버지죠, 이제 곧. 인수 발표를 하면서 바로 이 백지 같은 하얀 캔버스 같은 위스키 회사를 내가 한번 새로 재탄생시켜 보겠다. 그래서 어, 로고도 무슨 게임 로고 같지만 글씨체부터 뭐 박스며 병이며 굉장히 다양하게 바꾸고 있습니다. 근데 단순히 이런 겉모습을 바꾸는 것보다도 빌리 워커의 여러 가지 철학들이 벌써 글렌알라키에 담겨서 불과 일 년 만인 이천십팔 년에 첫 출시가 됩니다.
Hi there, this is Billy Walker of uh, the GlenAllachie Distillery Company. Um, we know it's a very difficult time just now. I'm currently sitting in my kitchen at home under lockdown. I'm sure you guys have had the same very, very difficult experiences and hope that the loved ones and their family are okay and they're surviving these very difficult times to lots of good things happening in the next few months.
두 가지 라인업이 이제 나오는데 씨에스, cask strength, 뭐 사실 이 십 년 같은 경우도 cask strength인데 요 이전에, 그전에는 글렌알라키가 피트 위스키를 만들질 않았어요. 근데 cask strength peat 버전이 제일 처음에 나오고 그 이후에 보고 계시는 이런 코어 라인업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런 친구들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아니 그 뭐가 다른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빌리 워커는 여러 가지를 제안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몇 가지를 짚어보자면 제일 첫 번째는 cask. 이분이 정말 오랜 시간 그 cask의 중요성 그리고 그게 얼마나 다양한 결과물을 내는지에 대해서 연구도 많이 하고 주변에 설파도 많이 했습니다. 지금도 버번 위스키를 미국에서 그냥 단순히 들여오는 게 아니라 우리가 새로 만드는 버진 오크를 이용해서 새로 버번 위스키를 담갔던 그런 오크통을 들여온다거나 워낙에 뭐 오랫동안 사랑받고 있고 지금은 정말 cask 구하기가 힘들어진 sherry cask, 뭐 페드로 히메네스 이런 cask 가격이 좀 비싸더라도 이걸 이용해서 계속해서 숙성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변화는 우리 타이틀을 가진 single malt로 간다. 그래서 일단 생산량을 확 줄입니다. 평소에 사백에서 사백오십만 리터를 생산하던 거를 연간 팔십만 리터 이하로 생산해서 우리는 일단 품질을 가져가겠다. 그래서 사실 텐 씨에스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건 batch 삼 번인데 뭐 batch 일, batch 투, batch 쓰리 나오겠죠. 근데 이게 삼천에서 삼천육백 케이스 정도 판매가 되고 나면은 더 이상 출시를 하지 않습니다. 그럼 batch 포로 넘어가고 그 다음 batch를 또 계속해서 출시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한정판인 거예요. Cask strength 같은 경우는 어차피 그 cask에서 원액을 그대로 끌어다가 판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뭐 대부분 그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요거는 조금 전문적인 생산에 관한 이야기인데, 생산하면서 묵힙니다. 그거를 이제 스테인레스 통에다가 묵히는데 발효라고 하죠. 우리말로 하면은 발효 시간을 보통의 시간보다 길게 가져갑니다. 백이십 시간까지 가져가는데 그 이유는 좀 더 맛이 화사해지면서도 무게감을 잃지 않도록. 그러면 사실 그만큼 손해거든요. 발효 시간이 짧아야 생산량도 쭉쭉쭉 늘어나는데 그 원액을 가지고 세 가지의 도수를 차등해서 오크통에다가 보관을 합니다. 그런 식으로 빌리 워커만의 라인업을 잡아가는데 열여섯 개의 창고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게 규모가 사만 개가 넘는 cask를 가지고 있답니다. 근데 이분은 그거를 한 통 한 통 다 맛을 보고 전부 다 선별을 해서 아, 이건 이렇게 쓰고 저건 저렇게 쓰자 해서 내놓은 아이들입니다. 그러니 맛을 안 볼 수가 없겠죠. 어, 일단 core 라인업, core 라인업을 먼저 좀 맛을 보겠습니다. 이 텐 씨에스는 요 뒤로 보통은 우리가 보면 십 년, 십이 년, 십오 년 이런 순서로 시음을 할 거잖아요. 근데 저는 순서를 좀 바꿔서 십이 년을 먼저 하고 그 다음 십 년, 그 다음 십오 년을 하겠습니다. 뭐 이유는 제가 마시면서 말씀드릴게요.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